2025년 9월 3일 첫 번째 아침 식사를, 보약 식사를 먹어볼게요. 강황 찹쌀밥 180g, 요건 호박볶음이고요. 이 냉장고에 들어가 있던 음식들은 아침에 차가운 음식을 먹으면 우리 내장기관이나 이 소화기관에 무리가 갈까봐 저는 이렇게 다 냉기를 없애고 먹고 있습니다. 밥 위에 깔아놨고요. 요 블루베리도 마찬가지로 냉동실에 있던 거고, 이 양배추도 냉장고에 있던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계란의 위에다가 올려서 열기로 다 이렇게 냉기를 없앤 다음에 해서 저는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아침에는 더더욱 더 이렇게 차가운 음식 먹는 거를 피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아침 식사를 먹어볼게요.